네, 안녕하세요. 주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신성 이엔지고요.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들을 입수해서 정리를 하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어, 조금 급하게 전달드려야겠다 싶은 소식을 확인했는데 바로 신성 이엔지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개별적인 이슈 호재를 추가로 확인해서 들고 왔습니다. 지금 이런 개별적인 이슈가 한 건 터지면은 일반적인 호재들과는 다르게 파급력이 정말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이슈 그리고 정보들까지 여러분들께 한 번에 묶어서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이 모든 내용들 자 정말 직접 챙겨왔고요. 지금 내가 다른 종목에 물려서 너무 힘들다 또는 신성이엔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놓친 게 너무나도 아쉽다 딱 드시는 분들, 자, 이번 기회마저는 진짜 놓치지 않았으면 해요. 안 그래도 이런 생각 드시죠? 이렇게 상승 올라갈 줄 알았다면은 내가 이때 들어갔을 텐데 진짜 아쉽다, 아깝다 생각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계속 기회다라고 강조드리는 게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 모든 내용들, 제가 들고 온 내용들이 본격적인 시작을 하지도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내용 나는 먼저 직접 체크해보고 싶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이것부터 띄워드릴게요. 정말 모든 내용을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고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신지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차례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뒤에서 제가 따로 뭐 금전이라든가 뭐를 요구할 생각 없다라는 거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자, 그럼 일단 이 재료 출처부터 말씀드려야겠죠. 여의도 증권가에서 직접 입수해 왔으며 아이알 담당자, 주식 담당자 주담이라고도 하죠. 만나서 미팅도 진행해 봤고요. 증권가에 알고 있던 인맥들과 지인들을 통해서 제가 입수한 이 재료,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체크까지 했어요. 이 과정이 손도 많이 가고 힘들기도 했지만은 어, 진짜 그렇게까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게 내용을 하나씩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아, 이게 진짜 이러니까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는 내용이다라는 걸 계속 느꼈기 때문에 힘들다라는 생각조차 들 시간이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새로웠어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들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라는 것 또한 우리에게 정말 가장 강력하고 훌륭한 무기가 되어주겠죠. 지금 이런 내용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신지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우리 종목 많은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래도 지금 이 상황 속에서는 솔직히 이 정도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빠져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혹시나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가지신 분들, 아니면 들어오는 걸 놓쳤다 싶으신 분들 신성 이엔지 기회 보시느라고 일단 뉴스부터 검색해 보셨을 겁니다. 우리 종목을 정말 뉴스로 검색해 보면 다양한 뉴스들이 나오죠. 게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주고 있다 보니까 관심도 또한 나쁘진 않아요. 보면은 한 시간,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이런 식으로 오늘 날짜 뉴스가 첫 번째 페이지로 온다라는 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만큼 거래량과 무관할 정도로 관심도 또한 상당히 높다라는 걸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보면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들이죠. 자, 어떤 뉴스 기사를 보고 내가 이것 때문에 추가로 들어가야겠다 또는 빼야겠다 이런 확신이 든 내용이 없어요. 자, 이런 환경에서 정작 필요한 거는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인데 수확이 없죠. 이득이 없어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께 필요한 거는 이런 내용이죠. 시작하지 않은 그런 재료들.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있는 내용들 지금 이번 상승과는 무관한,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별적인 이슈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두 가지 더 말씀. 이거 세력들의 매집 구간 목표가까지 들어 있습니다. 세력들도 이번 이슈, 호재, 내용 알고 있고요. 계획을 세워서 이미 치고 들어올 준비가 끝나고도 남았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앞으로 어떤 내용들이 숨어 있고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걸 파악하지 못한 채로 아, 지금 상승장이다, 나 이것만 먹고 들어가야지 하고 계획 없이 들어가시다가는 들어가는 순간 자, 이제 또 이런 손실 지옥을 맛볼 수가 있겠죠. 또 세력이 움직이는 순간에 이 변동폭은 정말 크다라는 거, 이렇게 털릴 때 기분 아실 거예요. 또 여기서 당하기가 싫으신 분들만큼은 이번 내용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 보세요. 게다가 오늘 기준 시작 안 한 호재 잊으면 안 되고요. 자, 이번 모든 내용들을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내용을 받아봤는데 어, 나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문자 주세요. 제가 좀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피드백 보내드릴게요. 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피드백 받아보실 시간과 이 재료의 특성상 아직 시작을 안 했다는 이 조건 때문에 조금은 서둘러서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고 확인해 보시는 게 더더욱 유리하시겠죠. 자, 그럼 이팔팔삼 팔이사구 신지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